유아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정말 무더운 여름이었죠? 이번 주에는 우리 친구들 얼굴도 보고 또 만나서 안녕 하고 인사도 하고 싶었는데 정말 아쉽게도 오늘은 집에서 예배를 드려야 해요. 바로 코로나십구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마스크 잘 쓰고 또 손도 잘 씻고 있죠? 우리 조만간 또 만나기를 기대하며 오늘은 집에서 엄마와 아빠와 함께 영상으로 예배드려요. 알았죠? 우리 그러면 첫 번째 예배드릴 시간이 되었는데 바르게 앉아있나요? 음, 옷은 어떻게 단정하게 입었어요? 그러면 준비된 줄 알고 우리 첫 번째로 사도신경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할 거예요. 우리 다 같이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찬양 함께 불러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들어요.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들어요.
우리 하나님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온 세상에 전하고 싶은 마음으로 우리 다음 찬양 함께 하겠습니다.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진짜 진짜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세상 많은 사람들이 헤매고 살아. 엘리야가 당당하게 보여주었듯 어린 나도 당당하게 보여줄 거야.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섬길 참 하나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가 따를 참 주님은 오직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 내 마음속에 일 등이에요. 우리 언제나 어떤 상황이든지 하나님만 내 마음속에 일 등으로 모시고 살래요 하는 마음으로 다음 찬양 함께 부르겠습니다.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내 맘에 일 번 우리 하나님 언제나 일 번 꼭꼭 기억해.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마음이 흔들흔들 할 때도 마음이 싱글벙글 할 때도 생각이 빙글빙글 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언제나 하나님은 일 번. 일 번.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 하나님 더 깊이 알고 싶어요. 하나님 더 깊이 사랑하고 싶어요. 가득 마음을 담아, 이런 마음을 담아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싶어요. 나를 사랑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여호와 하나님, 더 알고 싶어요. 더 사랑하고 싶어요.
우리 이 시간 전사님이 대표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을 언제 어디서나 늘 지켜주세요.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점점점 더 자라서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힘쓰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갈 때 기쁨과 힘과 능력을 더 많이 부어주세요. 이번 주 예배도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길 원합니다. 우리 친구들 마음 가운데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득 채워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전사님을 따라서 큰 소리로 제목을 읽어주세요. 힘주시는 하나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심이요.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시편 이십구 편 십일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예전에 엘리야에 대해서 배웠었어요. 우리 친구들 엘리야 이야기 기억하나요? 오늘은 엘리야 이야기를 이어서 하려고 해요. 우리 잘 들어보세요. 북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 아합 왕이 살았어요. 아합 왕은 이웃나라 공주 이세벨 공주와 결혼을 했는데 이 이세벨 공주는 아주 바알과 아세라 신을 열심히 섬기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겨라! 그리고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막 괴롭히고 못살게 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며 우상 숭배했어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상 숭배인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를 아합 왕에게 보냈어요. 내 말이 있기 전까지는 다시 비가 오지 않을 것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정말 그 뒤로부턴 비가 한 방울도 내리질 않는 거예요. 하루, 이틀, 삼 일, 한 달, 일 년, 에? 그렇게만 안 내린 게 아니라 삼 년이 지나도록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어요. 지금 비가 많이 내려서 많은 농부 아저씨들 그리고 홍수 때문에 집이 잠긴 사람들 너무너무 힘들어했죠? 그런데 비가 오지 않아도 너무너무 힘든 상황들이 펼쳐져요. 식물이 자랄 수가 없고 목이 마르고 너무너무 힘든 시간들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에 이렇게 지내야 했어요. 삼 년이 지나 어느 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아합 왕에게 가보라고 말씀하셨어요. 엘리야는 아합 왕에게 가서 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모아주십시오. 바알 선지자들과 제가 누가 진짜 신인지 겨루어 보겠습니다. 이 아합 왕도 좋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소와 제단을 버려놓고 불은 붙이지 않고 누가 어떤 신이 여기에 불을 내릴 수 있는지 시합을 했어요. 먼저 사람이 많은 바알 선지자들이 막 기도를 했어요. 바알 신이시여, 바알 신이시여, 우리에게 불을 내려주시옵소서. 막 때리면서 열심히 기도를 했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저녁이 되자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를 했어요. 무려 여기다가 물을 막 부은 다음에 불이 함부로 붙을 수 없게 만든 다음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이들에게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를 했는데 짜장 쾅쾅쾅 하고 하나님이 하늘에서 불을 쾅 하고 보내주신 거예요. 그것도 엄청 많이 여기 있는 물까지 다 타버릴 정도로 하나님이 이렇게 불을 보내주셨어요. 그것을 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또 바알의 선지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아, 바알은 가짜 신이고 진짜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진짜 하나님이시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화가 하늘 끝까지 뻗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굴까요? 바로 아까 얘기했던 이세벨 왕비예요. 이세벨 왕비는 바알을 열심히 섬겼거든요. 근데 자기가 섬기는 신이 이 엘리야 때문에 가짜 신이라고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거예요. 이 이세벨이 섬기는 바알 신이 정말 아무 힘이 없는 쓸모없는 신이라고 이, 이름이 뚝 떨어지자 이세벨 여왕이 화가 났어요. 엘리야를 잡아가지고 없애버려야 될 것 같아 라는 마음을 품고 신하들을 불렀어요. 당장 엘리야를 잡아오너라! 내가 내일 엘리야를 없애지 않으면 내가 사람이 아니야! 반드시 엘리야를 내일 꼭 없앨 거야! 하면서 엘리야를 당장에 잡아오라고 시켰어요. 이 이야기를 듣고 엘리야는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아, 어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신 것을 불을 쾅쾅 내려주셔서 다 보여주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은 회개하기는커녕 반성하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사람 엘리야를 자기 바알신을 욕보였다고 잡아 없애려고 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이렇게 악한, 악하고 사악한 이세벨 여왕을 보고 엘리야는 무서워서 도망갔어요. 남쪽으로 남쪽으로 도망을 갔어요. 아주 험난한 강학, 광야길도 자기 혼자서 걷고 또 걸었어요. 걷다가 지쳐가지고 로뎀나무 아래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 힘이 없어요. 너무 지쳤습니다. 힘이 다 떨어졌어요. 이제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그만 제 목숨을 걷어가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정도로 엘리야는 너무너무 힘이 들었어요. 엘리야의 마음은 정말 어땠을까요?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이렇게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났으니 얼마나 기가 막히고, 또 한 나라의 여왕인 이세벨 여왕이 어? 자기 한 사람을 잡으려고 혈안이 되어 있으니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엘리야는 두렵고 힘들고 또 혼자 광야길을 걸면서 너무 외로웠어요. 이렇게 지쳐서 힘이 다 빠져서 쓰러져 잠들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이런 엘리야를 보면서 마음이 아프셨어요. 이런 엘리야를 위로해주고 싶었고 도와주고 싶었고 힘을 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천사를 엘리야에게 보내셨어요. 하나님의 천사는 엘리야를 다정하게 어루만지면서 엘리야야, 일어나렴. 엘리야는 하나님의 천사의 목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떡과 물을 먹었어요.
하지만 아직도 힘이 부족해서 다 힘이 빠져가지고 다시 잠이 들고 말았어요. 하나님은 또 하나님의 천사를 또 보내셨어요. 천사가 엘리야를 부드럽게 또 다정하게 어루만지면서 엘리야야, 일어나렴. 네가 갈 길이 아직도 멀단다 하면서 깨웠어요. 엘리야는 천사의 소리를 듣고 일어나서 하나님이 주신 떡과 물을, 음식을 먹었어요. 그리고 힘을 차려서 음, 또 열심히 걸어갔어요. 걷고 또 걷고 사십 일을 밤과 낮을 계속해서 걸었어요. 그래서 드디어 하나님의 산 호렙산에 도착해서 호렙산에 있는 어느 동굴에 들어가가지고 숨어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네가 왜 아직도 여기 있느냐? 그러자 엘리야가 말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제가 아주 힘을 다하여서 남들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멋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 라고 말했어요. 얼마나 힘이 들고 그랬으면 이렇게 얘기를 했겠어요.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힘을 주고 싶고 위로해주고 싶고 하나님이 엘리야 옆에 있다는 사실을 알려주고 싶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휙 지나가시는 곳에 아주 강한 바람을 일으키셔서 그 바람으로 산이 갈라지게 하고 바위가 갈라지게 하셨어요. 또 땅이 흔들리고 지진이 일어나게 하셨어요. 또 불을 보여주셨어요. 하지만 그 놀랍고 괴상한 그 일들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엘리야 옆에서 세밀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엘리야야, 엘리야야 하고 부르셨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이유는 놀랍고 기이한 일들 안에만 하나님이 계신 것이 아니라 바로 힘들고 지친 내 옆에 나 하나님이 있단다 라고 알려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엘리야야, 왜 아직도 거기 있느냐? 엘리야는 같은 대답으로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정말 열심히 남들보다 더 유별나게 하나님을 열심히 섬겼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은 나 혼자만 남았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셨어요. 엘리야야, 내가 너에게 명령한 일들을 하여라. 그리고 너의 뒤를 이어서 엘리야에게 기름을 부어 세우거라.
내가 아직 바알에게 절하지 않고 바알을 섬기지 아니한 칠천 명의 사람을 남겨두었단다 하고 이야기해 주었어요. 엘리야는 하나님의 이 소식을 듣고 기운이 났어요. 이제 외롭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나같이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 칠천 명이나 남겨두셨대요. 아, 이제 난 혼자가 아니야. 하나님이 옆에 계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함께 할 거야. 힘이 났어요. 그리고 자기 옆에서 나를 돌봐주시고 먹이시고 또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로해 주시려고 하시는 이 하나님 때문에 힘이 나서 엘리야는 하나님의 일을 하러 다시 길을 떠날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이처럼 엘리야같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일을 함에도 불구하고 무섭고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날 수가 있어요. 그럴 때 하나님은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고 너무 귀하게 보시기 때문에 우리를 위로하시길 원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세요. 엘리야뿐만이 아니라 우리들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가 그럴 수가 있어요. 어떤 일이냐, 어떤 일을 당할 수가 있냐면 하나님을, 하나님만 높이고 예배하다가 하나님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야. 하나님만 신이야. 하나님만 진짜 하나님이야. 그리고 또 예수님을 믿어야 죄를 용서받고 천국에 갈 수 있어. 이렇게 친구들에게 말하고 친척들에게 말했는데, 아, 나는 그런 거 안 믿어. 그런 게 뭐야. 그런 일은 없어. 라고 말하면서 어, 거절당하거나 무시당하거나 아니면 상처를 받을 수가 있어요. 또, 또는 하나님 말씀대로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려고 나를 힘들게 하는 친구라도 친해지려고 애쓰고 힘썼는데 그러다가 아, 나 이제 못하겠어. 나 너무 지쳤어. 나 너무 힘들어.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 엘리야와 함께 하시고 엘리야를 위로하시길 원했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해요. 우리 그럴 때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요. 이제는 지쳤어요. 이제는 힘이 다 빠졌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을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우리 친구들을 안아주시고 우리 친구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우리 그런 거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하나님만 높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전하며 세상을 축복하면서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이 힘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거야 믿고 의지하면서 나아가야 해요.
우리 그렇게 나아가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 그럼 이 시간 기도할게요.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주님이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힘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이 위로해 주실 것을 믿고 용감하게 나아가는 우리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말씀만 듣고 하나님만 따르는 우리 용감한 유아유치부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헌금송 함께 부르겠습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나의 가장 큰 기쁨 나의 하나님, 내가 가진 것은 다 하나님이 주셨어요. 나의 두 손에 소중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고백하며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 헌금 기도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두 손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정성 들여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쓰이는 곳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그 안에서 하나님을 붙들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우리 온라인 예배로 또 만나요. 안녕.